네, 안녕하십니까, 심풀TV입니다. 처음으로 와본 포인트인데 지금 봤을 때는 포인트가 좀 좋아요. 엄청 좀 뭔가 좀 마리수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은 해봐야겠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 와본 포인트인데 잡을 수 있을지. 아따, 바람 부네. 새끼야. 너무 새끼야. 아, 여기 밑으로 내려갔으면 좋았을 텐데. 한번 던져볼까요? 차도 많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은데. 아, 한 마리만 잡자, 한 마리만. 한 마리만 잡자. 잡았다, 나이스. 와, 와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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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잡았어요. 잡았어요, 여러분. 와, 대박. 그래도 빵은 안 치네요, 항상. 와, 다행이다. 와, 너무 반갑다. 너무 반가워. 와.
역시 spinnerbait네요, 요즘에는. 아, 그래도 오늘은 한 마리를 잡았어요, 또. 아, 어떻게 할 때마다 한 마리씩 잡죠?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? 아, 이름을 심풀TV가 아니고 한마리TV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한 마리씩 잡지? 꽝 치는 것보다 100배 좋으니까요. 꾸준하게 한 마리씩이라도 할 때마다 잡혔으면 좋겠습니다.